사이다무비툰.
내 이름은 이현정. 결혼 이 년 차고 시부모님을 모시며 살고 있다. 시아버지는 몸이 약하셨는데 혹시 시아버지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시어머니 혼자 너무 무서울 것 같다면서 함께 살자고 하셨다. 부모님을 계속 모시고 살자는 게 아니고 아빠 몸이 괜찮아지면 그때 분가하자는 거야. 그때까지만 참아줘. 어? 참아달라니. 시부모님 다 좋은 분들인데 뭐. 난 모시고 살아도 괜찮아. 그땐 그렇게 말했었다. 막상 모시고 살아보니 시어머니는 백팔십 도 달라지셨고 내게 시집살이를 시키기 시작했다. 음식 간이 이상하다. 빨래를 왜 그렇게 너냐 등 잔소리 폭격을 하셨다. 그래도 부족한 며느리를 위한 교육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참고 살았다. 근데 시이모님이 오시자 더는 며느리 교육이라고 볼 수 없는 악담들을 시이모님과 합세해 퍼부으셨다. 시이모님은 싸움 구경을 좋아해서 내가 시어머니와 싸울 때마다 매우 기뻐하셨다. 내가 딸을 낳았을 때도 두 사람은 아들 복이 없네. 아들도 못 낳는 게 어디서 여자라고! 라고 하며 나를 구박하셨다. 그런데 어느 날 상황이 역전됐다. 내가 병에 걸려 수술을 받게 된 날의 일이다. 눈을 뜨자 남편과 시아버지가 싱글벙글 웃으며 서 계셨다. 물론 내가 제일 싫어하는 시어머니는 안 계셨다. 아, 역시 내 문병엔 안 오셨구나. 그래도 안 계시니 조용하고 좋네. 라고 생각했는데 두 사람이 충격적인 말을 꺼냈다. 나를 싫어한다고 생각했던 시어머니가 지나가던 의사와 간호사들을 붙잡고 계속 내 상태를 물어본 모양이었다. 제 며느리 살 수 있나요? 대충대충 수술하기만 해봐. 가만 안 둬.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어요? 제발 말 좀 해줘요. 몇 번이나 걱정스러운 말투로 수술실을 왔다 갔다 한 듯했다. 의사는 매우 곤란해했고 간호사에게도 가만히 좀 계세요. 라는 주의를 받았다고 한다. 엄마, 선생님이 간단한 수술이라고 하셨잖아. 괜찮을 거야. 선생님이 잘해주실 거야. 라고 시어머니를 달랬지만 의사는 뭐 사람 아니니? 무슨 일이 생기면 어떡해? 라고 단호하게 남편의 말을 반박했다고 한다. 그 모습을 본 시아버지가 근데 너 며느리가 싫다고 하지 않았어? 라고 하자 흥! 하고 시선을 돌리더니 딱히 걱정하는 건 아니야. 나 참 다들 일하느라 힘든데 병이나 걸리고 며느리가 아주 잘하는 짓이다. 라며 새빨개진 얼굴로 얼버무렸다고 한다. 나는 그 이야기가 도저히 믿겨지지 않았고 내가 죽었으면 하고 일부러 의사랑 간호사들 붙잡고 시간 끈 거 아니야? 처럼 꼬인 생각마저 들었다. 퇴원 후에도 여전히 시어머니는 사사건건 잔소리를 하셨지만 그 병엔 이게 특효약이래. 넌 무식해서 몰랐겠지만 라고 하며 병에 관한 책을 무심하게 툭 던지고 가셨다. 네 걱정은 별로 안 되는데 네가 죽으면 우리 손녀랑 아들이 너무 불쌍하잖아. 라고 투덜거리면서도 고열로 누워있는 나를 위해 집안일과 손녀를 돌봐주셨다. 그때 드디어 시어머니의 말이 진심이 아님을 깨달았다. 사실은 친해지고 싶은데 부끄러워서 그러셨던 것이다. 그래서 오구오구 그랬죠요 식으로 그냥 흘려들었다. 그렇다고 내가 모든 폭언을 다 들어준 건 아니지만 그런 시어머니를 이해하고자 내 나름대로 노력한 거였다. 그 이후 내 병은 완치됐지만 그 반년 후 시아버지는 돌아가시고 말았다. 시어머니 앞에서도 내 편을 들어주시고 손녀를 예뻐해 주시는 등 정말 좋은 분이셨다. 그리고 시어머니가 힘들어할 때면 어깨에 힘 좀 빼봐. 라고 하며 시어머니의 어깨를 주물러 주셨고 아내를 사랑하는 마음이 느껴졌다. 두 분이야말로 내가 항상 꿈꾸던 부부의 모습이었다. 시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시어머니는 시아버지의 불단 앞에 멍하게 앉아 계시곤 했다. 잔소리도 또 끊겼다. 그저 힘없이 그 앞에 앉아 계시기만 했다. 나는 시어머니의 잔소리를 듣기 위해 작정하고 접시를 깨보기도 했다. 평소 같으면 접시 하나도 제대로 못 닦니? 너 같은 며느리를 어디다 써먹겠니? 라며 잔소리를 하셨을 텐데 연정아, 안 다쳤니? 라고 하실 뿐이었다. 게다가 칠월에는 내게 힘없는 목소리로 지금까지 정말 미안했다. 라고 나직이 말씀하셨다. 너무 달라진 모습에 걱정이 된 우리는 이것저것 다 해봤지만 여전히 불단 앞에 앉아 시간을 보내셨다. 시부모님은 당시 흔하지 않던 연애 결혼을 하셨는데 정말 사이가 좋으셨다. 그 와중에도 시이모님은 우리 집에 가끔씩 들르셨다. 오신 목적은 갖가지 방법을 동원해 나와 시어머니의 싸움을 보기 위함이었다. 야, 지수가, 쟨 며느리로 별로라고 내가 여러 번 말했잖아. 왜 아무 말이 없어? 아, 혹시 쟤가 널 괴롭혔니? 하지만 시이모님이 무슨 말을 해도 시어머니는 우울한 목소리로 그냥 냅둬. 라고 할 뿐이었다. 시이모님은 평소와는 다른 반응에 시어머니에게 너 그게 무슨 말이야? 쟤를 계속 이대로 냅두자는 거야? 분명 아들의 집까지 다 차지하려고 들 텐데? 등등 갖가지 헛소리를 연발했다. 하지만 마지막엔 시어머니가 제발 그만 좀 해! 라고 울부짖으며 상황은 종료됐다. 시이모님이 오는 날엔 이게 일과처럼 돼버렸다. 처음엔 이렇게라도 시어머니가 예전의 기운찬 모습으로 돌아오길 바라는 시이모님의 가족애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다. 시이모님은 내게 이렇게 말했다. 예전에 시어머니가 너한테 잔소리를 엄청 했었잖아. 못하면 내가 네 편을 들어줄 수도 있는데. 그 말을 듣자 시이모님은 시어머니가 걱정돼서 그런 게 아니고 단순히 우리가 싸우는 모습을 보고 싶었을 뿐이라는 걸 깨닫고 난 서글퍼졌다. 그리고 예, 예, 반격하려면 지금 해야 돼. 지금이 바로 기회야. 라고 내게 속삭이는 순간 내 이성의 줄이 뚝 끊어지고 말았다.
그와 동시에 시이모님에게 싸대기를 날렸다. 시이모님은 이게 감히? 라고 소리쳤고 시이모님의 고함에 시어머니가 거실에서 달려나오셨다. 시이모님은 치수가 인연이 드디어 속내를 내보였어. 이것 봐, 얘가 날 때렸어. 라며 극대노 극대노. 시어머님은 힘없이 이제 제발 그만해. 죽으라면 그냥 내가 죽을게. 라고 읊조리더니 털썩 주저앉아 우셨다. 시이모님은 그럼 죽어. 그냥 죽으면 되지 뭔 말이 많아? 라고 소리 지르더니 주저앉아 울고 계신 시어머니를 발로 걷어찼다. 그 모습에 재차 빡쳐버린 나는 우리 어머님한테 뭐하는 짓이야! 라고 하며 가까이에 있던 맥주병으로 시이모님을 내리쳤다. 짜고 친 개그처럼 병맥주는 바로 부서져 버렸고 시이모님은 깜놀한 얼굴로 나를 바라봤다. 이번엔 양주병으로 때려드려요? 라고 생각나는 대로 막 내뱉었더니 시이모님은 비명을 지르며 도망갔다. 시어머니께 시이모님이 저러는 이유를 물어보니 사이좋은 가족을 가장 싫어해서라고 했다. 그래서 우리가 싸우는 모습을 봐야 시이모님의 기분도 좋아진다고 했다. 시어머니 말에 따르면 시이모님은 전쟁으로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다른 남자와 결혼하게 됐는데 그 남편에게 노예 취급을 당하며 살아오셨다고 한다. 그래서 사랑하는 남자와 결혼해서 그 남자의 아이를 낳고 며느리와 다 같이 사는 모습이 질투나셨을 거라고. 시어머니가 잔소리를 했던 이유는 예상대로 아들을 빼앗기는 기분이 들어서였다고 한다. 시이모님의 계략에 넘어간 것도 모르고 같이 괴롭혀서 정말 미안하다고 하셨다. 그래서 그럼 이거로 퉁쳐요 라고 하며 시어머니의 볼을 짝 때렸다. 시어머니는 순간 움찔하셨지만 볼을 어루만지지도 않고 고마워 라고 울면서 말씀하셨다. 얄미웠던 두 사람을 때려준 데다 시어머니와 화해도 할 수 있게 돼서 속이 아주 후련했다. 현재 시어머니는 서서히 기운을 되찾고 계시지만 잔소리는 더 이상 안 하신다. 시이모님은 나를 볼 때마다 슬슬 피하신다. 하지만 나도 맥주병으로 사람을 때렸으니 나중에 후유증이 오면 어쩌나 하고 매일 조마조마하는 중이다. 하지만 남편에게 물어보니 어떤 연회장에서 동료였나? 아무튼 누군가가 그 일을 똑같이 했었는데 의외로 아무렇지 않았다고 한다. 그래도 병으로 때린 건 사실이니까. 지금도 좀 쫄리긴 한데 상대도 나를 슬슬 피해 다니니 이대로 퉁쳐도 되려나? 시어머니는 시아버지도 돌아가셨으니 이제 내 할 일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 걱정 말어. 그러니 너희도 둘만의 생활에 집중하렴. 라고 하며 이제 분가하라고 하셨다. 하지만 나는 시어머니를 혼자 둘 수 없었다. 만약 우리 남편이 먼저 죽으면 나도 시어머니처럼 혼자 살게 될 테니까. 지금 당장 모든 걸 용서할 순 없다. 이런 내가 위선적으로 보일 수도 있겠지만 서로를 조금씩 이해하며 함께 살아가고 싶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